안녕하세요. 부동산 보물지도 시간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어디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천차만별이라고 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겠죠? 시간이 갈수록 금이 되는 부동산, 에이엠리더스가 찾아드립니다. 부동산 보물지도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등포로 가볼 건데요. 영등포는 직주근접지와 가성비 좋은 주거지로 인기 있는 곳입니다. 여의도, 마포, 상암 등 서울의 인기 지역과 인접해 있지만 이곳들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죠. 그 이유는 개발이 된 곳보다 개발을 해야 되는 곳이 더 많기 때문인데요. 영등포는 서울 2030 플랜에서 3도심으로 지정이 된 만큼 앞으로 많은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고요. 바로 개요부터 살펴볼게요. 위치는 5호선 영등포 시장역에서 도보 2분 거리 초초 역세권 물건입니다. 총 13층 건물 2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실사용 면적 12평가량의 투룸으로 구조는 방 둘, 거실, 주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 등 풀 옵션으로 갖추어졌고요. 준공은 2019년 11월, 바로 다음 달이면 공사가 완료될 예정이라 현장 방문하시면 실물을 직접 살펴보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매가는 3억 원이고요. 전세 예상가는 2억 5,500만 원으로 전세 임대 시 투자금은 약 4,500만 원입니다. 월세 예상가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100만 원입니다. 이제 영등포 신축 투룸 입지 얼마나 좋은지 살펴볼까요? 영등포는 서울의 주요 업무단지인 여의도, 마포, 상암, 마곡으로의 출퇴근이 편리해 이 지역 직장인의 수요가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임대 운영이 가능한 곳인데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영등포 신축 투룸은 5호선 영등포 시장역에서 도보로 딱 2분 거리 초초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1호선과 2호선, 9호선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앞으로는 영등포역에서 신안산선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도로망이 잘 갖춰져 있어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 올림픽대로와 서부간선도로, 강변북로에 빠르게 진입할 수 있고요. 양화대교와 성산대교로 서부권이 바로 연결됩니다. 월드컵대교도 2021년 완공될 예정이라 교통량이 분산되면 앞으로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겠죠? 이제 영등포의 개발 호재를 살펴볼게요. 영등포는 서울의 2030 플랜에서 지정한 3도심 중 한 곳입니다. 이전부터 서울의 중심 역할을 해오던 한양도성, 강남과 비교하면 일자리와 생활 인프라가 아쉬운 곳인데요. 영등포의 경우 여의도와 함께 국제금융의 중심지로 개발할 계획이라 앞으로 양질의 일자리가 크게 늘어나는 곳입니다. 또 서울시는 서울의 중공업지를 4차 산업의 육성지로 새롭게 조성할 계획인데요. 노후 공장들이 고층의 업무 빌딩으로 바뀌고 있어 앞으로 일자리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들도 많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영등포구 경인로 일대는 2023년까지 500억 가까이 투입해 도시 재생을 추진하면서 제조업과 문화예술 산업이 어우러진 창업 및 일자리 거점으로 조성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 물건지인 영등포 시장역 주변은 뉴타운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영등포 시장 일대가 도심형 뉴타운으로 조성되면서 거주 환경이 개선되고 있어 앞으로 지가 상승이 기대되는데요. 가장 먼저 재개발이 완료된 아크로타워 스퀘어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한화 꿈의 그린이 내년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크로타워 스퀘어는 분양가 대비 시세가 2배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낡은 건물들이 사라지고 고층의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면 영등포 시장역 일대에 고가의 주거벨트가 생기게 됩니다. 역 주변이 아파트 단지들로 바뀌게 되면 앞으로 역세권에는 1, 2인 가구들이 거주할 만한 소형 주택들이 들어오기 힘들겠죠. 수요와 공급만 따지더라도 주택을 지을 땅이 부족해지면 신규 공급량에는 한계가 생기게 됩니다. 이 지역 직장인 수요가 정말 많은 곳이라고 말씀드렸죠. 결론적으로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추천 포인트, 우리가 영등포 시장역 역세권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건물 특징과 제일 중요한 가격까지 정리해 볼게요. 영등포 신축 투룸은 5호선 영등포 시장역에서 도보 2분 초초 역세권에 있고요. 2호선, 1호선, 9호선 이용도 편리합니다. 모두 업무단지를 지나는 노선인 만큼 이번 물건 직장인들이 참 좋아하는 직주 근접형 역세권 물건입니다. 총 13층 건물 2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실사용 면적 12평가량의 투룸으로 풀 옵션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준공 예정은 2019년 11월 바로 다음 달입니다. 공사 마무리 단계라 직접 실물을 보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매가는 3억 원이고 월세 예상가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100만 원입니다. 전세 예상가는 2억 5,500만 원으로 전세 임대 시 투자금은 약 4,500만 원이고요. 임대를 맞추고 잔금을 치르기 때문에 소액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3도심으로 개발되고 뉴타운 사업으로 새롭게 바뀌는 곳, 영등포 시장역 신축 투룸. 좋은 호실 선점하고 싶다면 서두르셔서 에이엠리더스로 전화주세요. 전화번호는 02-6281-6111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까지 설정하시면 보다 빠른 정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전화 기다릴게요.